오리엔테이션은 영어학원 강사로 이름난 선배의 강연으로 시작됐습니다.
여러분, 영어 청취의 결판을 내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김일승 강사입니다. 자, 저와 함께 영어 소리의 전반적인 틀을 잡고 계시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첫 번째 파트 원은 어떤 거였어요? 우리 발음기호를 배웠죠. 발음기호 쭉 다 들으셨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개괄적으로나마 짧게 짧게나마 맛을 보여드렸죠. 맛을 보는 게 중요해요. 맛을 보셨으면, 맛을 보셨으면 이제 파닉스에 들어오셨어야 됩니다. 그렇죠? 발음기호. 영어 소리의 틀은 발음기호가 중요합니다. 발음, 발음기호가 영어 소리의 핵심이었다 말씀드렸죠. 다만 스펠링이 어느 정도의 힌트 정도는 제공해 줄 수 있는 좋은 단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스펠링 보면은 아, 이게 대충 어떤 소리 정도는 날 것 같다, 이런 날 것 같다 하고 유추할 수 있을 정도는 되신다면 파닉스 강의를 완벽하게 잘 소화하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영어 소리, 영어 발음, 내지는 영어, 영어 듣기, 리스닝, 전반적인 영어 소리의 틀을 잡는 데 있어서 발음 기호, 파닉스, 스펠링의, 스펠링과 실제 발음과의 연관관계 이런 것만 익혔다고 해서 영어 소리가 다 해결되느냐? 또 그건 아니에요. 발음 규칙을 익히셔야 됩니다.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강의는 설령 영어 실력, 물론 여러분들이 제 강의를 듣는 영어 전반적인 실력만큼은 천차만별이라고 생각됩니다만 영어 소리만큼은 입문자라고 생각하고 발음 기호부터 하나하나 차근차근 따라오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자, 이 세 번째 시간에서는, 세 번째 파트에서는 저와 함께 발음 규칙을 배우는 거고 연음 법칙을 배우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중요하냐? 발음 규칙을 모르면 영어 소리를 잡을 수가 없어요. 박찬호, 물론 박찬호 선수, 뭐 박세리 선수 같이 영어권 국가에서 스물네 시간 머무를, 머무르고 있는 그런 사람들에게는 굳이 발음 규칙 같은 것을 공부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굳이 공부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다 그 체화가 되기 때문이죠. 하지만 여러분들 같은, 저도 마찬가지였고요. 여러분들 같은 이제 뭐 영어에 기껏 노출해야지 해봐야 한 시간? 아니 난 좀 더 열심히 해야지. 두 시간? 더 하면은 지겹습니다. 두 시간 동안 영어 들어보십시오. 완전히 지겨워요. 더 하는 사람 진짜 엄청나게 독한 사고, 독하고 끈질기신 분들은 정말 세 시간 이상씩, 뭐 네 시간, 다섯 시간 하는 사람도 물론 있겠습니다만 일반적인 여러분들처럼 따, 따로 할 일이 있고 대학생들, 직장인들 다 할 일이 있단 말이에요. 기껏 해봐야 한두 시간 정도 시간을 낼 수밖에 없어요. 그 상태에서 영어 소리의 규칙, 발음 규칙이라든지 연음 법칙을 빨아들이는 것은, 자연스럽게 빨아들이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발음 규칙은 반드시 알고 계시면 훨씬 영어 소리의 틀을 잡는 데 있어서 영어 소리를, 영어 소리의 틀을 더더욱 견고하게 잡는 데 있어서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발음, 발음 규칙과 연음 법칙 강의를 제가 찍게 된 동기가 바로 그런 의미에서 있는 것이기 때문에 제 취지를 잘 이해를 하셨으리라고 생각되고 첫 번째 강의를 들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첫 번째 발음 규칙. 자, 기본적으로 기초 발음 규칙, 그다음에 기본 발음 규칙 이런 식으로 제가 나갈 겁니다. 기초 발음 규칙 중에 첫 번째 아주 아주 가장 쉬운 거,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게 한 번쯤 접해 보셨을 거, 그리고 뭐 어렵지 않게 따라할 수 있을 거. 하지만 미국식 소리를 익히는 데 있어서 영순위로 익히셔야 될 기술이 바로 이 첫 번째 제가 소개한 flap sound라는 겁니다. Flap sound. 밑에 자막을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F L A P, flap. 사전을 찾아보시면 펄럭거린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입안에서 혀가 펄럭거리는 것처럼 느껴진다고 해서 언어학자들이 붙인 명칭이 flap sound입니다. 이 flap sound를 마스터를 하셔야지만, 물론 마스터죠. 마스터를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이 영어, 미국식 영어 소리, 굴려지는 소리, 어, 난 이렇게 알고 있었는데 좀 다르게 들리네. 어, 나도 한번 저거 한번 흉내 내볼까? 이런 것들 잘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일단 이 T처럼 생긴 T, 이 소리가 어떻게 나는지를 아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혀, 자, 우리말 티읕 발음과 똑같다라고 생각하시는 것도 뭐 틀리다고 말할 수는 없겠습니다. 소리가 비슷해요. 들어보시면 소리가 비슷합니다. 그렇죠? 소리가 비슷하다. 우리말 티읕 발음과 소리가 만들어지는 메커니즘이 어느 정도 비슷해요. 혀끝이 앞 윗니 뒷부분을 이렇게 때, 혀끝이 앞 윗니의 뒷부분을 이렇게 때리는 거죠. 혀끝이 앞 윗니의 뒷부분을 이렇게 때리면서 소리 내는 소리가 바로 이 T처럼 생긴 T, 이 소리입니다. 발음기호 배울 때 제가 알려드렸었잖아요. 근데 미국 사람들은 이 T를 굴릴 때가 있습니다. 어떨 때? 이게 중요하죠. 우리 수업에서는 왜? 항상 영어 소리의 큰 키워드는 why, 왜, 그리고 how, 어떻게 소리 내는지 요거를 알고 계셔야지만 여러분들이 소리의 궁금증, 지금 제가 무슨 말을 하는 거예요? 영어 그 어린아이들 있죠? 굳이 여러분 영어 잘하는 당장 제 조카도 뭐 지금 영어 배우고 있습니다만 제 조카한테 뭐야 물이 영어로 뭐니 조카야 물어보면 water. 저보다 발음 더 좋아요. water. 혀를 확 굴려버립니다. 어린아이들은 본능적으로 어떤 언어의 소리를 본능적으로 받아들일 그런 능력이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없어요. 우리는 없습니다. 왜냐? 물론 여러분 지금 듣고 계신 분들이 어떤 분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초등학생들은 예외입니다. 하지만 우리 같은, 저 같은 아니면 일반인들 있잖아요. 일반인들, 성인들. 이미 우리 두뇌에는, 성인들의 두뇌에는 한국식 발음 체계가 우리 두뇌에 이미 굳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런 소리 들었다. 아, 이 T 같은 생, T 같이 생긴 발음기호는 티읕 발음이구나. 이렇게 생각해 버렸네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이 혀끝이 앞 윗니 뒷부분에 닿았다가 떼지면서 나는 소리다라는 것을 생각하고, 그리고 만약에 물이 영어로 water인데 water처럼 소리가 들렸다면 왜 T 소리가 이렇게 강한 소리가 맞는데 왜 water 이렇게 부드럽게 소리가 나냔 말이죠. 자, 자막 띄워, 띄워드리고 우리 책에도 나와 있습니다만 T가 모음 사이에 끼어 있을 때, T가 모음과 모음 사이에 끼어 있을 때 바로 이런 경우에 T는 flap sound라고 하여 입안에서 혀가 펄럭거리는 것처럼 여기를 닿는 게 아니라, 여기를 닿으면 이제 water가 되는 거죠. 여기를 닿는 게 아니라 제가 오른손잡이라서 불편하네요. <laughs> 어쨌든 간에 여기 한 여기서 한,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떨어진 이 부분, 감각 좀 이렇게 세네요. 이게 왜 터치가 잘 되죠? <laughs> 이 부분에서 일, 일 센티미터, 굳이 뭐 센티미터로 따지자면 한 일, 이 센티미터 정도, 요 정도 그 지점을 좀 약간 뒷지점을 살짝 혀끝으로 이 tapping이라고 하죠. 살짝 이렇게 살짝 건드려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water. 여러분 다 물 영어로 water 하지 않고 water라고 하잖아요. 그 water 할 때 r 할 때 그 혀끝이 닿는 그 느낌, 그 부분을 살짝 건드려주는 것이 바로 오늘 제가 첫 번째 강의, 영어 발음 규칙 첫 번째 강의에 설명드릴 그 flap sound라고 하는 겁니다. 한자로 하면 우리나라 우리나라 그 언어학자들은 탄설음이라고 했어요. 거문고 탄자에다가 뭐 혀설자에서 마치 혀로 거문고 타듯이 소리 난다. 그래서 탄설음이라고 했던데 탄설음 너무 어렵잖아요. 차라리 flap이라는 단어를 익히시고 flap sound. 자, water가 t가 모음 사이에 끼어있기 때문에 water도 맞습니다만 water처럼 소리 나죠. 이거는 flap sound로 소리 나는 겁니다. 라고 설명 제가 드리면 아, t가 모음 사이에 끼어있기 때문에 t가 굴려지는구나. 이거를 잘 이해를 하셔야 된다고요. 어린아이들은 그런 t가 모음 사이에 끼어있을 때 뭐 t가 굴려진다 이런 논리적인 접근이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아까 제가 말씀드리다 드려, 드리려 하다가 말했던 것처럼 t가 모음 사이에 끼어있다 이런 원리들을 우리는 그 이해를 할 수가 있잖아. 왜? 소리가 왜 달라지는지 궁금해하는, 궁금해할 수 있는 능력이 있고 그것을 논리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성인들의 특, 특징은 물론 본능적으로 영어의 소리를 받아들일 능력은 없어졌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논리력이 있다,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논리적으로 설명드릴 수 있기 때문에 제 수업을 잘 따라오시면 얼마든지 영어 소리 구축 가능합니다. 어른이니까 혀가 굳었어. 그럼 막 그런 게 어디 있어요? 그럼 저는 혀가 굳었나요? water, water 이렇게 하지 않잖아요. water, water, water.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 자.